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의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시길 바라며 캡틴과 함께 슬기로운 토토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피츠버그 콜로라도. 피츠버그 힐은 직전 경기에서 토론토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삼진 개수가 잘 나왔지만 집중타를 얻어맞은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중부지구에서 선두 경쟁 중인 피츠버그의 하위 로테이션을 잘 지키는 베테랑이다. 기교파 투수답게 안정적인 컨트롤과 커브를 비롯한 다양한 유인구를 뿌리며 타선을 상대 중이다. 이번 시즌 일 경기를 제외하면 모두 오 이닝 이상을 소화했다. 콜로라도 상대로는 이번 시즌 포함 승리가 있다. 콜로라도 센자텔라는 부상으로 인해 개막 이후 한 달 정도를 빠졌다. 마르케스, 프리랜드와 더불어 수년간 팀의 선발 로테이션을 지탱한 투수기의 팀에서는 그의 부상 복귀를 바랬고 첫 경기부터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했다. 솔로 홈런 한 개를 허용하긴 했지만 오 이닝 동안 그걸 제외하면 실점하지 않았다. 특유의 안정적인 컨트롤이 인상적이었다. 코멘트. 콜로라도의 승리를 본다. 힐이 좋은 시즌을 보내지만 최근 팀 타선의 부진이 극심하다. 발야구는 되고 있지만 득점권에서 안정적인 득점 생산이 되지 않고 있다. 리그 수준급 컨트롤러인 센자텔라 상대로도 범타가 자주 나올 수 있다. 콜로라도의 타선이 최근 살아난 점도 감안해야 한다. 피츠버그의 빈타를 보기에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뉴욕 양키스 오클랜드. 뉴욕 양키스. 브리토는 최근 오 경기에서 삼 패를 당했다. 그리고 그 기간 평균 사 이닝도 소화하지 못했다. 루이스 서베리노와 카를로스 로돈, 몬타스 등 선발 십 승 이상이 가능한 세 명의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양키스가 슈미트와 더불어 기대를 갖고 로테이션에 합류시킨 선수인데 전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 피해가는 피칭을 하기에 승부처를 넘기지 못했다. 오클랜드. 뮬러는 드디어 직전 등판에서 첫 승을 따냈다. 그러나 투구 내용 자체는 좋지 않았다. 많은 안타 허용으로 오 점을 내줬는데 팀 타선이 터졌기에 승리를 따낼 수 있었다. 분명 시즌 전 그에게 선발 십 승을 기대했던 팀의 기대와는 맞지 않는 성적이다. 강점이던 삼진 개수도 줄었는데 긴 이닝을 던지는 선발로 전환하고 컨디션을 찾아가는 과정으로 보인다. 코멘트. 오버가 유력하다. 양키스가 최근 타선이 살아났고 선발에서 안정적인 이닝 소화를 기대하기 어렵다. 양키스의 승리를 본다. 브리토가 안정감과는 거리가 있는 투수긴 하지만 오클 타선에 낯설기에 경기 초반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 힘있는 우타 상대로 장타 허용이 많은 뮬러를 상대할 양키스 타선이 경기 초반부터 폭발할 것이고 양키스가 리드를 지킬 수 있다. 오월 십일일 클리블랜드 디트로이트. 클리블랜드.
배튼필드는 부상으로 빠진 시베일 대신 선발로 나서는 대체 선발 자원이다. 이번 시즌 빅리그에 대비해 아직 승리를 따내진 못했지만 직전 경기에서 큐에스를 기록하는 등 가능성은 충분히 보여줬다. 젊은 투수로서 컨트롤 기복의 문제는 있지만 구위는 빼어나다. 구십 마일 중반의 패스트볼을 뿌리며 타자를 힘으로 윽박지르고 있다. 디트 상대로는 큐에스 동반 패배가 있다. 디트로이트 로드리게스는 이번 시즌 템파의 맥클라나한을 제외하면 최고의 좌완 투수다. 디트가 큰 돈을 주고 영입했던 지난 시즌 가정사와 멘탈 이슈로 인해 시즌 절반을 날렸는데 이번 시즌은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다. 최근 사 경기에서는 삼 차례를 기록하며 삼 승을 따냈고 그 기간 방어율이 영 점 삼 대에 불과하다. 특유의 위력적인 속구 외에도 체인지업이 완벽하게 제구되고 있다. 클블 상대로도 이번 시즌 팔 이닝 십 탈 삼진 무실점 승리가 있었다. 코멘트. 디트의 승리를 본다. 클블은 에이스 비버의 등판 이래 신승을 거두며 흐름을 바꿨다. 그러나 최근 타격 페이스는 리그 서른 개 팀 중 뒤에서 삼 위 안에 들어갈 만하다. 엄청난 구위로 상대 타선을 짓누르는 로드리게스를 공략하기 어렵다. 배튼필드도 쉽게 공략당하진 않겠지만 로드리게스 상대로 패배를 피하기 어렵다. 클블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밀워키 라다저스. 밀워키. 마일리는 현재까지 컵스의 스틸을 제외하면 가장 인상적인 성적을 내는 좌완 투수다. 커쇼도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삼십육 세의 베테랑인 마일리의 기세도 대단하다. 최근 사 경기에서는 삼 차례를 기록했는데 그 기간 방어율이 일 점 오영이다. 구위로 타자를 압도할 수는 없지만 누구보다 다양한 유인구는 물론 안정적인 제구로 이닝을 삭제할 수 있다. 라다저스. 커쇼는 직전 경기에서 샌디를 원정에서 만나 패했다. 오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두 개의 홈런을 비롯해 팔 안타 사 실점한 경기였다. 그래도 한 경기 난조로 그를 폄하할 수는 없다. 유리아스와 더스틴 메이 등 상위 선발들이 기복을 보이는 이번 시즌 팀 선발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자신의 선발 경기를 책임지고 있다. 커브와 슬라이더, 컷 패스트볼 등 다양한 플러스 구종을 뿌리며 삼진을 잡아내고 있다. 코멘트. 다저스의 승리를 본다. 다저스 타선이 좌투 상대로 고전하는 건 사실이지만 수요일 라우어를 초반부터 공략하며 어느 정도 내성이 생긴 모습이다. 팔색조 피칭에 나설 마일리 상대로 고전할 수 있지만 베츠와 테일러, 먼시 등 베테랑 타자들을 실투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커쇼의 안정적인 피칭도 기대되는 다저스가 승리할 것이다. 밀워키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시애틀 텍사스. 시애틀. 카스티요는 직전 경기에서 휴스턴 상대로 승리하지 못했다. 칠 이닝을 소화했지만 그답지 않게 장타 허용으로 사 점을 내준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팀의 에이스로서 사십 이닝 이상을 소화했고 이 점 초반의 방어율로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다. 이닝당 한 개 이상의 삼진을 잡고 있고 체인지업과 슬라이더 등 결정구의 제구도 안정적이다. 텍사스.
더닝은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린 일선발 디그롬을 대신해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왔다. 지난 시즌 선발로 충분히 나섰기에 준비된 선발이라 봐야 한다. 직전 경기에서는 에인절스 상대로 나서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았는데 싱커와 투심 등을 적절히 던지며 범타 유도를 잘했다. 코멘트. 시애틀의 승리를 본다. 더닝이 지난 시즌 후반 빠르게 수술을 선택하며 재활에 성공해 이번 시즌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카스티요의 옆에 설 수는 없다. 구십칠 마일의 속구는 물론 리그 최고의 체인지업을 뿌리는 투수로 텍사스 타선도 잠재울 수 있다. 최근 시애틀 타선이 어느 정도 살아난 점도 감안해야 한다. 텍사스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애리조나 마이애미. 애리조나. 켈리는 직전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완벽투로 승리하며 연승에 성공했다. 타선이 약한 워싱턴을 상대했다고는 해도 삼진 열 개를 잡아낸 점은 인상적이었는데 커맨드와 로케이션을 완벽히 가져갔다. 패스트볼 구속이 구십삼 마일 정도에 그침에도 회전수도 좋고 완벽한 커맨드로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마이애미 상대로는 최근 등판에서 오 이닝 동안 삼 실점했다. 마이애미. 카브레라는 시즌 초반 기대 이하의 피칭으로 일관했지만 서서히 폼을 끌어올리고 있다. 최근 이 경기에서 컵스 상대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는데 모두 오 이닝을 소화했고 이닝당 삼진을 두 개나 잡아내는 괴력을 뽐냈다. 공격적인 피칭으로 인해 장타 허용이 있긴 하지만 팀이 자랑하는 우완 파이어볼러의 위용을 드러내고 있다. 코멘트. 애리조나의 승리를 본다. 카브레라가 리그 최고의 속구를 앞세워 삼진을 잡아낼 수 있지만 브레이킹볼 컨트롤은 아쉬운 게 사실이다. 속구에 강한 애리조나의 중심 타선이 쉽게 타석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켈리가 정상급 제구로 이닝을 삭제하는 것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 마이애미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샌프란시스코 워싱턴. 샌프란시스코. 머나야는 직전 경기에서 밀워키 상대로 시즌 첫 승을 따냈다. 오선발로 그를 영입한 샌프 유니폼을 입고 처음 따낸 승리였다. 그러나 이번 시즌 가장 실망스러운 투수인 건 사실이다. 승리한 경기에서도 오 이닝 동안 사 점을 실점했는데 위기 상황에서 베테랑답지 않게 실점이 많았다. 갑작스런 커맨드 불안이 생겼고 공이 몰리며 고전 중이다. 워싱턴. 그레이는 직전 경기에서 삼 실점하며 패했다. 메츠와 피츠버그 등을 상대로 연승에 성공한 상황이었기에 아쉬운 패배였지만 그래도 팀의 에이스 역할은 어느 정도 해주고 있다. 호투한 경기에서도 떨어지는 타선의 전력으로 인해 패배가 있었지만 오 할 승률 이상 팀에 있었다면 이 승 정도는 더 기대할 만하다. 샌프 상대로는 지난 시즌 무실점 승리가 있었다. 코멘트. 워싱턴의 승리를 본다. 머나야가 직전 경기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전성기에서 확실히 멀어진 하락세의 투수다. 워싱턴 타선이 아무리 약하다 해도 머나야 상대로는 득점을 기대할 수 있다. 게다가 이 경기는 워싱턴의 에이스인 그레이가 나서는 경기로 선발의 확실한 우위도 가져갈 수 있다. 워싱턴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오월 십일일 필라델피아 토론토.
필라델피아. 휠러는 지난 경기에서 토론토를 만나 패했다. 화삭과 휴스턴 등을 상대로 삼 연승에 성공하며 반등에 성공했지만 패스트볼 피안타율이 올라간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리그를 대표하는 우완 파이어볼러답게 위력적인 패스트볼 위주 피칭으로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 토론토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이 경기에서 일 패 육 점대 방어율로 다소 고전했다. 토론토 가우스먼은 직전 경기에서 난타당하며 패했다. 최고의 타격감을 자랑하는 보스턴 타선을 상대했는데 삼 점 일 이닝 동안 시즌 최다인 팔 자책과 함께 십 안타를 허용했다. 주무기인 스플리터보다 패스트볼 구사 비중이 높았기에 힘있는 타선에 고전했다. 그래도 그전 이 경기에서 십사 이닝 동안 무실점과 스물네 개의 삼진을 잡아냈던 투수로 팀에서는 가장 믿을만한 선발이다. 필라 상대로는 최근 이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육 이닝을 틀어막았었다. 코멘트. 필라의 승리를 본다. 가우스먼이 필라 상대로 최근 좋은 피칭을 했지만 직전 경기에서 패스트볼 커맨드가 좋지 않았다. 타선이 살아난 필라 상대로 초반부터 고전할 수 있다. 또 토론토 타선이 최근 득점권에서 부진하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필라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토론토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라인절스 휴스턴. 라인절스. 캐닝은 부상에서 돌아온 이번 시즌 사 경기에서 패배 없이 이 승을 따냈다. 그러나 최근 승리한 두 경기 모두 홈런 허용과 더불어 삼 실점 이상했다. 그의 등판 경기에 잘 터진 팀 타선의 지원이 아니었다면 이 패를 당했어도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 확실하게 부상에서 회복하고 나선 이번 시즌이지만 아직은 기대치만큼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못했다. 휴스턴. 하비에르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 기간 이 차례를 비롯해 평균 여덟 개의 삼진을 솎아내는 등 선발로 본인의 역할은 확실히 해냈다. 어키디와 가르시아가 부상으로 이탈했고 브라운이 루키로서 다소 부침을 겪는 휴스턴 선발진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우완 선발이다. 피안타율이 지난 시즌 리그에서 가장 낮은 투수였는데 이번 시즌도 기복 없이 이닝을 삭제하고 있다. 에인절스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일 승 일 패였지만 이 점 이오의 방어율과 더불어 삼진을 이닝당 두 개 가까이 잡아냈다. 코멘트. 휴스턴의 승리를 본다. 하비에르는 클로저와 우완 셋업맨, 대체 선발 등 다양한 보직을 경험한 이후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온 투수로 어린 나이에도 경험이 차고 넘친다. 구위는 물론 컨트롤도 탄탄하기에 에인절스 상위 선발도 넘어설 수 있다. 캐닝이 아직 원하는 수준에 다다르지 못한 에인절스가 고전할 것이다. 에인절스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볼티모어 템파베이. 볼티모어. 크레머는 직전 경기에서 강호인 애틀랜타 상대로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다. 큐에스를 기록하며 상대 타선을 틀어막으며 팀의 리드를 지켜냈다. 시즌 초반 워낙 공격적인 피칭을 했기에 장타 허용이 많았는데 슬라이더와 커브의 구사 비중을 늘린 것이 인상적이었다. 볼티모어에서 깁슨을 도와주는 중위 로테이션 선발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투수다. 템파베이. 치리노스는 직전 경기에서 양키스 상대로 선발 등판했다.
오 회까지 완벽투를 펼치다 육 회 고비를 넘기지 못하며 삼 실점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나선 선발 등판임을 감안하면 충분히 기대감을 줄만한 모습이었다. 좌타자 몸쪽 승부를 잘했는데 구십오 마일의 속구와 적절하게 뿌린 슬라이더의 조합이 좋았다. 맥클라나한을 지원할 수 있는 우완 자원이다. 코멘트. 템파의 승리를 본다. 크레머가 승률이 좋긴 하지만 초반 실점 허용이 많은 것도 사실이다. 볼배합이 직전 경기에 성공적이었다 해도 기본적으로 패스트볼 피안타율이 높은 투수로 템파베이의 막강한 상위 타선을 넘기 어렵다. 프랑코와 디아즈, 월스와 로우 등이 크레머를 공략할 템파가 승리할 것이다. 템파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오월 십일일 신시내티 뉴욕 메츠. 신시내티. 그린은 신시내티의 개막전 선발이자 일선발로 나선 선수인데 아직 첫 승이 없다. 리그에서 가장 빠른 평균 구속의 패스트볼을 뿌리는 fireballer로 압도적인 삼진 능력을 보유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이닝당 일 점 사 개의 삼진을 잡아내고 있지만 아직 어린 투수로 위기관리 능력이 떨어진다. 그래도 패스트볼 일변도의 피칭으로도 늘 큐에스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인 건 사실이다. 메츠 상대로는 지난 시즌 육 실점 패배가 있었다. 뉴욕 메츠. 벌랜더는 부상으로 개막 이후 한 달 정도를 나서지 못했는데 직전 경기에서 복귀해 패전 투수가 됐다. 오 이닝 동안 솔로 홈런 두 개를 허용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메츠가 사십 세의 베테랑 투수에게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줬기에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어 보였다. 구십 마일 초중반에 속구가 들어갔고 슬라이더와 투심, 커브 등도 안정적으로 구사했다. 코멘트. 메츠의 승리를 본다. 그린은 벌랜더보다도 구위에서는 나은 투수다. 리그에서 가장 빠른 포심 평균 구속을 찍고 있다. 그러나 슬라이더를 제외하면 타자의 헛스윙을 유도할 브레이킹볼 결정구가 없다. 메츠 타선을 삼 실점 이하로 막기 어려워 보인다. 벌랜더가 를 할 수 있을 메츠가 승리할 것이다. 신시 타선이 벌랜더에 고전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애틀랜타 보스턴. 애틀랜타. 영은 프리드가 부상자 명단에 올라간 애틀랜타가 내세우는 임시 선발이다. 선발이라기보다는 불펜 데이를 책임지는 오프너가 맞는 표현일 것이다. 애틀랜타가 스트라이더와 엘더, 모튼 등 로테이션 선발 자원이 있긴 하지만 선발진에 부상자가 있기에 불펜 데이로 나서야 하고 그가 첫 투수를 맡았다. 콜린 맥휴와 차베스, 톰킨 등 베테랑 불펜이 뒤를 받칠 것이다. 보스턴. 벨로는 직전 경기에서 토론토 상대로 시즌 첫 승을 따냈다. 빅리그에 올라온 이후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했는데 사 경기 만에 승리를 신고했다. 보스턴이 워낙 파괴적인 화력을 자랑 중이기에 삼 실점 정도 이하로만 상대를 막아내면 승리를 노릴 만한 최근으로 승수 추가가 기대된다. 빼어난 구위로 타자를 윽박지를 수 있는 유형의 우완 투수다. 코멘트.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이 경기는 타선과 불펜의 힘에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높다. 벨로도 긴 이닝을 소화하는 유형의 투수는 아니기에 선발의 중요도가 떨어진다. 그 점에서 보스턴이 유리하다.
애틀은 현 시점 엔엘 엠브이피 영순위인 아쿠냐 주니어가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지만 육 번 이후 생산력을 아쉽다. 타선의 힘에서 조금 더 나은 보스턴이 경기를 리드할 것이다. 타격전이 유력한 경기로 오버 경기다. 오월 십일일 시카고 컵스 세인트루이스. 시카고 컵스. 스틸은 이번 시즌 엘 사이영 레이스를 이끌고 있다. 삼진 개수가 다소 적은 게 흠이긴 하지만 가장 인상적인 피칭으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오 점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던 샌디에고 전을 제외한 모든 경기에서 큐에스를 기록했고 시즌 최다 자책이 이 점에 불과하다. 구십 마일 중반까지 나오는 위력적인 패스트볼 외에도 커브와 체인지업 등 브레이킹볼 컨트롤도 완벽하다. 세인트 상대로는 최근 등판에서 큐에스를 기록했었다. 세인트루이스. 몽고메리는 최근 오 경기에서 승리 없이 사 연패를 당했다. 그러나 난타당했던 애리조나 전을 제외한 사 경기에서는 모두 큐에스를 기록하며 선발로서 본인의 임무를 잘했다. 세인트 타선이 워낙 좋지 못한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기에 득점 지원을 받지 못했고 패배로 이어졌다. 그래도 팀이 기대한 솔리드한 좌완 선발로서 이닝 소화는 잘해주고 있다. 컵스 상대로는 지난 시즌 삼 전 전승에 방어율 제로로 매우 강했다. 코멘트. 컵스의 승리를 본다. 몽고메리는 지난 시즌 컵스 상대로 삼 경기에서 이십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등판 이래 팀 타선이 침묵하는 이번 시즌일 뿐 아니라 상대가 너무 강하다. 엔엘 사이영 레이스의 리더인 스틸이 나서기에 선발에서 앞설 뿐 아니라 타선도 꾸준한 컵스가 승리할 것이다. 세인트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미네소타 샌디에이고. 미네소타. 로페즈는 주춤했던 시기를 벗어나 직전 경기에서 호투했다. 디비전 라이벌인 화삭을 원정에서 상대했는데 칠 이닝 동안 여덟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큐에스에 성공했다. 승리를 추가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흐름을 바꾸기에는 충분한 피칭이었다. 포심 패스트볼이 구십칠 마일까지 나오며 타자를 윽박질렀고 체인지업과 슬라이더도 잘 들어갔다. 샌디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일 승 일 패 사 점 이육의 방어율이었다. 샌디에이고. 루고는 머스그로브와 스넬 등 상위 로테이션 선발이 부진한 샌디에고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로테이션을 소화하고 있다. 기대를 모았던 와카의 가세 효과가 없다시피 한 샌디인데 불펜에서 선발로 전환한 그의 깜짝 활약이 큰 힘이 되고 있다. 구십 마일 중반을 오르내리는 속구가 잘 들어가고 있고 슬라이더는 플러스 구종으로 손색이 없다. 코멘트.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로페즈가 부진한 시기를 지나 나서는 홈경기기에 페이스가 좋은 루고 상대로 선발 대결에서 밀리지 않는 미네소타다. 샌디는 타티스가 잘해주고 소토와 마차도가 살아났지만 여전히 하위 타선의 부진은 있다. 에이스를 내보낼 미네소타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다. 샌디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오월 십일일 캔자스시티 화이트삭스.
캔자스시티 켈러는 직전 오클전에서 시즌 최다인 십일 안타와 칠 실점으로 패했다. 시즌 초반 좋은 성적을 내며 이번 시즌은 다르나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평균 성적으로 회귀 중이다. 놀랍게도 삼진보다 볼넷이 더 많은 투수로 볼삼비가 일 대 일이 되지 않고 있는데 앞으로 수치는 더 나빠질 수 있다. 화삭 상대로는 지난 시즌 사 경기에 등판해 일 패 오 점 칠삼의 방어율이었다. 화이트삭스 린은 직전 신시내티 원정에서 시즌 첫 승을 따냈다. 육 점 이 이닝 동안 사 점을 실점했지만 팀 타선이 모처럼 터진 경기였다. 그러나 팀이 그에게 베테랑 선발로 로테이션을 이끄는 역할은 하지 못하고 있다. 여전히 삼진 개수는 잘 나오지만 리그에서 가장 많은 장타를 허용하고 있고 위기에서 무너지고 있다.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며 aging curve가 온 듯하다. 캔자 상대로는 이 승 일 패 이 점 팔사의 방어율을 지난 시즌 기록하는 등 강했다. 코멘트. 화삭의 승리를 본다. 린의 부진이 극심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따냈기에 분위기 전환을 기대할 만하고 무엇보다 캔자 상대로는 매우 강했다. 삼진보다 볼넷 허용이 더 많은 켈러가 더 불안하다. 화삭은 컨택에 능한 선수보다는 장타 능력이 빼어난 선수가 많은데 카운트를 잡기 위해 패스트볼을 뿌릴 켈러를 공략할 수 있다. 화삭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